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습을 전한다 하거늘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우리 25절 26절 함께 보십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사탄의 세력이 쫓겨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 아침에 우리가 이제 나눈 말씀처럼 사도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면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다. 말은 하나님의 종을 높이는 것 같았고 복음을 위해서 힘을 합하는 것 같았지만은 사실은 복음 전하는 일을 방해하는 것이었었습니다. 그 마음에 사귀가 귀신이 들려서 소리를 지르면서 바울의 말을 방해하고 시끄럽게 하고, 여러분, 말이 모습이 좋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중심이 옳아야 옳은 것입니다. 여인이 복음 전하는 모습을, 복음 전하는 일을 방해하고 있어 사도 바울이 보니까 그 여인에게 귀신이 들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막론하고 어떤 방법일지라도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의 사역을 방해하는 것은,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니고요. 그것은 사탄의 세력이고 내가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보니까 이제 귀신이 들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을 합니다. 그러자 귀신이 쫓겨나가고 이 여자가 치료되었습니다. 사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제정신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한 영혼이 온전히 세워지고 한 영혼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한 영혼이 천국 백성이 되게 된 것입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는데 한 영혼이 온전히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한 영혼이 살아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은 살리는 일을, 세우는 일을, 협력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죽이는 일을 하고 방해하는 일을 하고 독단적인 일을 하면 절대로 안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영혼이 세워지기를 바라고 영혼이 구원되기를 원하고 온전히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참 귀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제 아침에 우리가 묵상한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일로 바울과 실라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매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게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을 이용해서 돈벌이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수입이 끊어지게 생겼잖아요. 귀신이 쫓겨나가니까 다시는 점을 보지 못하게 생긴 것입니다. 자기들의 유익이 끊어졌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분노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라서 공개재판석으로 바울과 실라를 끌고 가서 고소를 합니다. 고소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였었는데, 첫째는 뭐냐 하면 성을 요란케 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는 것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고 이 귀신이 들렸던 여인이 귀신이 쫓겨나가고 이런 일을 보면서 사람들이 막 놀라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랬더니 성을 요란케 한다 하는 것이 첫 번째 죄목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로마를 시끄럽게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로마의 평화를 지상의 표로 삼고 있었던 로마 세계에서 평화를 깬다는 것은 용서받기 어려운 죄였었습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들이 평화를 깬다, 이렇게 첫 번째 죄목으로 고소를 하고, 두 번째 죄목은 뭐냐 하면 로마 사람들이 받지도 못할 풍습을 전한다, 그런 이야기였었습니다. 로마 법인 12돌판법에 한 조문이 있는데 그 조문에 의하면 한 민족은 그들의 신을 바꿀 수 없다, 그렇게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피지배 민족들에게 각자 자기들의 종교와 신앙을 가지도록 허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인의 신앙을 바꾸도록 한다는 이 사이비이단 종교를 전해서 로마 사람들의 신앙을 바꾸려고 한다는 그런 죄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과 실라는 흥분한 민중들에 의해서 이제 그들의 혈기와 그들의 분노가 풀릴 때까지 실컷 매를 맞은 것입니다. 그들의 분노가 풀릴 때까지 막 그들이 혈기가 풀릴 때까지 실컷 매를 맞게 된 것입니다. 사실은 그들의 돈줄이 끊겼기 때문에 자기들의 유익 때문인데 포장을 한 것입니다. 소요를 일으킨다. 전하지 못할, 받지도 못할, 듣지도 못할 그런 이단 풍습을 전한다. 이렇게 죄목을 뒤집어 씌워서 자기들의 분노와 자기들의 혈기가 풀릴 때까지 실컷 때리고 감옥에 가둔 것입니다. 지하 감옥이었고, 구덩이를 판 지하 감옥이었고, 손과 다리를 이제 따로따로 판자 구멍에 집어넣고 쇠고랑으로 결박한 채 지하 감옥에 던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상황으로 보아서는요, 그 다음날 사형시키려고 하는 것이 틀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것은요, 사형수들에게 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사형을 시키려고 하는 것이 틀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후에 사도 바울이 이때의 상황을 이제 기억하면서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많은 고난과 능욕을 빌립보에서 당했다. 회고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이제 바울에게 굉장히 많은 갈등이 있었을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영적인 갈등이 있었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에서 하나님을 힘입어 이겼다. 하나님을 힘입어 이겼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오고 싶어서 빌립보에 온 것 아니잖아요. 아시아에서 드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강권하셔서 바울 일행을 빌립보로 오게 이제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자기들의 일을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일한 거 아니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묻은 복음을 위해서 일하고 불쌍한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쳐준 것뿐이 없고 회복시켜준 것뿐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그들의 화가 풀릴 때까지, 혈기가 풀릴 때까지 매를 맞아야 되고, 왜 착고에 차이고 왜 쇠사슬에 매어서 왜 깊은 지하 감옥에 던져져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육체적으로 고통스럽고요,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많은 갈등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렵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우리가 말로 들어서 그렇지 실제로 이런 상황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요만큼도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자기들의 고집과 자기들의 생각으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의 뜻에 순종하고 주의 일을 했다는, 왜 이런 고난을 당하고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멸시를 당하고 이런 죽을 지경까지 가야 되느냐 그 말입니다. 분명히 육체적으로 고통스럽고 영적으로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너무너무 어려웠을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주의 일을 하고 영혼 구원하는 일 참 이제 중요하고 좋은 일이지만, 여러분 우리가 바꿔놓고 우리가 이 지경이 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고난을 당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기? 조금만 내 유익이 없어지고 조금만 나에게 손해 끼치려고 해도 우리가 견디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지경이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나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내가 이런 지경을, 이런 상황을 당한다면 어떻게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불평까지는 하지 않아도 아마 절망하고 누워있지 않았을까? 저 같으면 절망하고 누워있지 않았을까? 낙심해서 앉아있지 않았을까? 힘을 잃어버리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아마 눈물이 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요, 절망하고 누워있지 않았어요. 낙심한 채로 앉아있지 않고요, 눈물만 흘리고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참 은혜로운 모습인데요. 바울과 실라는 그 상황에서요, 기도하고 찬송했다는 거예요. 찬송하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 25절 읽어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매 죄수들이 듣더라. 할렐루야. 낙심하고 절망하고 눈물 짓고 한숨 짓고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얼마든지 그럴 수 있었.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앉아있지 않고요, 눈물을 흘리고 앉아있지 않고요, 저들은요, 견딜 수 없는 육체의 고통과 참기 어려운 영혼의 싸움이 있었지만 저들은 절망하고 침한 것이 아니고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찬송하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바울과 실라의 두 발에 세워지던 착고가 저들, 그리고 저들을 묶은 쇠사슬이, 저들을 굳은 감옥이 저들의 찬양과 기도를 절대로 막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저들은 도리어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고난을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쇠사슬과 착고와 감옥이 저들을 누르지 못했고 매맞음과 멸시가 저들을 가두지 못했다. 사명의 자리에 떠나지 않게, 맡은 직분의 자리에 떠나지 않게 만들었다는. 그래서 죽음과 지옥문으로 보내는 곳이 저들에게는 찬송하는 성전이 되고 기도하는 기도의 처소가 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제가 그래서 가끔 이사 심방을 하면서 이사하고 입주한 이 장막이 성전이 되기를 원하고 기도 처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보면서 그런 말씀. 여러분, 죽음과 지옥의 문처럼 보이는 곳이었잖아요. 내일이면 틀림없이 사형을 시키려고 했던 거 여러 가지 정황상 비로 보면 죽음의 문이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죽음과 지옥의 문으로 보이는 곳이 저들에게는 찬송하는 성전이 되고요, 기도하는 기도의 처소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요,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이들의 찬양은 영혼의 노래가 되었고 이들의 기도는요, 하늘의 응답을 일으키는 능력이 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다시 이들의 찬양은 영혼의 노래가 되었고 이들의 기도는 하늘의 응답을 일으키는 능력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늘의 능력을 내게로 가져오는 축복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찬양은 승리의 날에만, 기쁨의 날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요, 고난의 날에 슬픔을 위로하고 평화를 얻기 위해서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찬양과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 5장 13절에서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희는 찬송할지어다. 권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들의 찬송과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가. 우리 알고 있는 본문 아니겠습니까? 내일 아침에도 이 말씀 우리가 계속 묵상하겠지만은 정말 놀라운 능력을 불러오잖아요. 저들이 기도하고 찬송할 때 땅이 흔들렸어요. 땅이 흔들렸어요. 감옥이 움직였어요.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쇠고랑이 끊어지고 착고가 벗어졌습니다. 중요한 사실, 하나님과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여러분, 반복하지만 저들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했어요? 저들에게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신 복음을 외친 것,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한 것이 뭐가 그렇게 나쁜 것이겠습니까? 그럼에도 저들은 얻어맞고 터지고 쇠고랑이 차이고 감옥에 갇혀서 사형수의 밤을 지내야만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저들은 반복합니다. 찬송하고 기도했어요. 기도하고 찬송했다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가만히 찬송하고 가만히 가만히 찬송한 기도한 것이 아니라 기쁨이 넘쳐서 큰 소리로 찬양하고요, 감사가 넘쳐서 큰 소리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오늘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다른 죄수들이 듣더라. 자기들만 한 것이 아니라 큰 소리로 찬송하고 큰 소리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감사여서 큰 소리로 찬송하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죄수들이 다 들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끔 가끔 새벽 시간에 기도를 크게 한다, 작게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크게 하고 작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다른 사람 조금 크게 기도하더랑 큰 기도 제목이 있구나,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조용히 묵상하는 기도 분이 계시면 아, 조용히 기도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른 사람의 기도를 이러고 저러고 절대로 이야기하면 보세요. 다른 죄수들이 다 듣도록 찬송하고 기도했잖아요. 은혜를 따라서, 은혜를 따라서. 근데 새벽에 조금 좀 소리내어 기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너무 잔잔하면 졸음이 오는 것 때문에. 하여튼 여하튼 다른 죄수들이 다 듣도록 기도하고 찬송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라는. 여러분, 주를 위해 살다가 주를 위해 살려고 하기 때문에 갈등과 번민과 고민이 있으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억울한 일이 행여나 있지는 아니하십니까? 내가 믿음으로 신앙으로 사명감 당하며 살려고 하는데 마음의 갈등과 번민이 있지는 아니하십니까? 신앙생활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고난당하는 일이 있고 힐난을 당하는 그런 일이 행여나 있지는 아니하십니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어서 마음속에 괴로운 분이 있지는 혹시 아니하십니까? 어찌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할 수 없어 낙심하고 체념하려고 하는 분이 행여나 있지는 아니하십니까? 여러분, 바울과 실라처럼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 찬송하십시다. 주님이 듣고 계시고 천군 천사들이 들을 수 있도록 찬양하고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한다고 땅이 흔들리고 옥토가 움직이는, 그리고 쇠고랑이 벗어지고 매인 것이 벗어지고 작고가 벗어지는 이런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주님을 찬송하고요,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분명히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바꿔주실 것입니다. 옥토가 흔들리고 매인 것이 벗어 이런 일이 없을지라도 주님은 틀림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 영혼을 만족하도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루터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복이 된다 그랬어요. 왜? 그는 결코 불행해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찬송하고 기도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복이 된다. 결코 그는 불행해질 수 없다. 루터의 이야기. 여러분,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우리의 삶이 기도가 되고 우리의 삶이 찬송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내일 아침에도 우리가 계속 이 말씀 묵상하겠지만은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까? 간수장의 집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래서 루디아, 그리고 귀신 들렸던 여인, 그리고 간수장의 집이 다 예수 믿는 이런 일이 이루어지게 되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져서 사도 바울과 아름다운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사도 바울의 사역을 그렇게 신실하게 돕고 그런 교회와 그런 교회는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찬송하면 하나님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우시기에 결코 우리는 실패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이 한 주간도 우리의 삶에도, 특별히 오늘 7월 첫날을 시작하는데 이 한 달도 이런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단잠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또 한 달을 시작하며 또 7월 한 달을 시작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이 한 날, 복된 날, 주님과 함께 시작한 이 한 달 아름답고 기쁨의 날, 덥지만 주의 사랑과 주의 평안이 함께하는 그런 축복의 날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가고 온전한 영혼으로 돌아오는 것 참 귀한 일인데, 이것 때문에 바울과 실라가 사람들의 분노가 혈기가 풀릴 때까지 매를 맞고 쇠사슬이 매인 채 착고에 채인 채 깊은 감옥에 던져져 버리고 말았는데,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낙심하고 절망하고 실망하고 사명의 자리를 떠나고 놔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도 틀림없이 있었을 텐데, 하나님, 그들은 찬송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지진이 나고 옥토가 움직이고 매인 것이 벗어지는 기적을 보이심으로 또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보이셨던 그 말씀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가 한 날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매맞고 감옥에 갇히는 그런 일은 당하지 않을지라도 신앙생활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갈등되고 번민되고 마음이 힘들고 영혼이 힘드는 그런 일을 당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 그럴 때마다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바울과 기도처럼 기도하고 찬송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니 하나님, 간구합니다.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행여나 지금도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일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또 주저앉아 있고 뒤로 물러서고 그러려고 하는 분들이 행여나 우리 성도님들 계시지 않습니까? 힘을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찬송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벗어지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찬송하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좋은 것으로 바꿔주시는 주님임을 우리가 굳건하게 믿게 하시고, 어떤 일에도 찬송하며 기도하는 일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사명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시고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주님의 선한 뜻들을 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이 자기의 유익, 자기의 돈줄이 끊긴 것 때문에 분노하고 혈기하면서도 포장을 해서 이것 때문이라고 적당한 핑계했던 것처럼, 하나님, 행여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자꾸 여러 가지로 생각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다면 벗어버리게 하시고 주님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 생각하고 하나님 어떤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전해지고 영혼이 구원되고 든든히 서가는 그런 축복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7월 첫날 시작합니다. 하나님, 한 해를 허락하시고 절반을 인도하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족적으로도 여러 가지 있었고 교회적으로, 가정적으로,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오늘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하반기에도 주님 사랑으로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간증이 많아지고 고백이 많아지고 감사가 많아지는 하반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하반기에도 하나님 아름다운 열매들이 있게 하시고 영혼들이 구원되게 하시고 기관들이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교회가 그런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민족적으로도 아름다운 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생겨나는 하반기가 되게 도와주시어서 우리의 얼굴이 밝아지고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넘쳐나고 우리의 삶에 행복이 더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양일교회에 속한 성도님들 7월 한 달을 하반기를 살아가게 될 텐데 손 붙들어 걸음걸음 인도하시고 순간순간 인도하여 주셔서 가정에는 평화가, 자녀들의 진로에는 형통함이, 사업에는 번성함이, 직장생활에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고 교회생활이 행복한 하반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한 달도 축복된 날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